안녕하세요. 백건강입니다. 혹시 요즘 배가 자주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속이 답답하신가요? 그거 장 건강 문제일 수 있습니다. 미국 기능의학 전문의는 이렇게 말했죠. 장벽이 약해지면 독소가 혈액으로 들어가 전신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. 그럼 장을 망치는 습관은 뭘까요? 첫째, 오래 앉아 있기. 둘째, 물 적게 마시기. 셋째, 가공식품 자주 먹기. 넷째, 식사 시간 불규칙. 다섯째, 스트레스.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장이 힘들어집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하루 한 끼라도 요거트, 고구마, 청국장처럼 장이 좋아하는 음식을 드셔보세요. 하루 2리터 물도 꼭 챙기시고요. 혹시 나는 요구르트 먹고 좋아졌어요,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장이 건강해야 내 삶도 편안해집니다.